이거 변경된 거. 그 다음에 기벽 지우고 질병 지우고. 100명이에요. 잠깐. 렉 먹나? 이거 버그 튕기나? 수정해서 튕기나? 렉이겠지? 단순히? 멈췄거든요? 튕기네. 튕겼네. 튕겼어. 우선 기다려봅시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한 번 더 돌려야 되는데, 영지. 조졌네. 재실행. 망했네. 망했다. 영지 한 번 더 돌려야 돼. 수정을 값을 너무 크게 했어요. <laughs> 지금 마차에 100명이 와있어, 100명이. 값을 100명으로 수정해서 어서오세요. 상인 아직 구해보지도 못했어. 파타, 파타, 파타. 예, 용마차 인원, 오는 인원을 100명으로 수정해서 원래 몰라? 기억도 안 나.
I was lord of this place before the crows and rats made it their domain.
적어도 100명은 아니에요. 이것도 수정했거든? 최대 몇 개냐 이게. 이런 아이템 생겼네. Heal skill 50% 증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6개까지로만 수정해야겠다. 다시 튕기죠. 다시 나가, 나가. 나가서 다시 수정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한 번 더 돌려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뭔 짓을 했냐면, 여기 스테이지 코치에 오는 애를 100. 아, 잘못, 아니, 나 이거 100 맞아요. 원래 7명이란 말이야. 한 30명으로 해보자. 30명으로 해보고. 아까 12개에서 15개였지. 너무 욕심이 과했죠. <laughs> 여기도 100. <laughs> 원래 12개지.
원래 12개란 말이야? 15. 욕심이 너무 과했다. 16이었어? 아, 16이었구나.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여러분 저처럼 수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지가 터져요. 그래서 아까도 다 제대로 안 나오고 very rare만 엄청 나온 모습이 그래서 그런 거고. <laughs> 아저씨랑 비밀 영웅 할래? 네, 여러분 저처럼 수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역마차 못 들어가요. 한 번 더 돌려야 돼요. 젠장. 알파고 필요. 다른 값도 수정할 수 있지 않을까? 다시 봅시다. 그러니까 아예 상인만 오게 만드는 거야. 올려서 스테이지 코치에 그건 안 되네. 모르겠다 그건. 그건 모르겠다. 그거까진 모르겠다. 아예 랜덤인갑다. 확률 막 부정적인 기벽 붙을 확률 막 이런 게 적혀있는데,
We dug for months, years, an eternity, and we were rewarded with madness.
야 이거 사면은 다시 나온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어쨌든 very rare템 하나 확인했지요. 50% heal skill 장신구가 있어요. 이거 생명의 양초, 생명의 초. 상인이 나와봐야 하는데 저거 누르면 튕겨. 이제 reward도 막 랜덤이죠. 스피드 4. 다 랜덤이죠. 여기도 주네요. 여기나 여기 갑시다. 한 번 더 돌려야 돼요. <laughs> 저의 욕심으로 인해서 한 번 더 돌리게 생겼습니다. 워렌에서 이 burst를 주고, 윌드에서 디즈를 주고. 그럼 이제 좀 윌드만 계속 돌 필요가 없어졌어. 그거 하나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윌드를 계속 돌 필요는 없어졌다.
어레나 한번 가보자. 역마차 가요? 아니 그게 세이브 데이터를 수정하잖아요. 아, 그 메모장을 수정하잖아. 그럼 바로 적용이 안 돼. 아까랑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또 튕길 거예요. 보실래? 보실래? <laughs> 보실래? 보실려면 보셔. 튕기잖아. <laughs> 이거 봐, 멈추잖아. 멈춰. 이미 100명인 상태야. 역마차가 터졌어. 역마차 사람이 너무 많아서 터졌어. 그래서 한번 다시 던전을 다녀와서 저걸 30으로 줄여야 돼. <laughs> 역마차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이게 패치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형. 어제 기다리다가 형 마차가 터져버렸어. 마차가 죽었습니다. 죄송합니다잉. 한 번 더 돌려야 돼요.
The plume and the pistol.
루인은 아니더라도 한번 이 조합 다시 돌려보자.
A fitting end to my folly, and a curse upon us all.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스피드, Precise Strike, 투, Quick Draw, Unholy, On Guard, Slugger. On Guard가 왜 붙어있지? 최상의 기병. <laughs> 돌아가면 억울한. 킹방송보다 퇴근 개꿀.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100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4강도 한 명이 지금 병원 가 있어가지고 못해. 하고 싶은데 못해. 요 조합 한번 해보자고. 루인은 아니지만 애로사항은 좀 많을 거예요. 왜 그다지 출혈로 가지 말고 예전처럼. 중보병, 이제는 중보병 굳이 고려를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러면 좀 딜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 출혈 생각 말고 아까처럼 이렇게 다시 상해부로. <laughs> 아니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마차가 터졌어. <laughs> 이거 하고 나서도 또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 또 터질 수도 있어. 최대한 빨리 돌 거예요.
비닐방 들어가면 그것도 추가된다고 했는데 숏에선 비닐방 안 나오죠. 큰일 날 뻔했네. 네, 명중 10에 데미지 15, 토치 10, 아니 75 초과일 때.
They breed quickly, in the dark.
이제 바로 이렇게 터지는구나, scouting이. 예전엔 그냥 나왔었잖아.
But perhaps we can slay them even faster.
이거 괜찮네. 좋아요. 그리고 스텔스 데미지 플러스 10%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바꿔. 함정. 아니 씨, 장난 아니야? 진짜 밟은 거야?
Ambushed by foul invention.
미쳤나봐. 삼지 확률 처음에도 적용된 건 원래 그랬어. 29댐.
Destroyed.
크루가 할 게 없다 이러면. 탔지. 크루 스피드 높죠 근데. 이러면 어쩔 수 없어.
Eradicated.
어쩔 수 없어. 그냥 힐해야 돼. 힐해. 대사가 늘어났다고요? 첫턴 scouting은 저번 패치에도 있었어요. 예. 있었는데 저렇게 scouting 표시가 안 됐을 뿐이지 있었습니다. 저번에도 있었어요. 없었던 기능 아니에요. 정발되면서 붙은 기능이지.
Annihilated.
소리 좀 키워놓고 해봐야겠다.
Obliterated.
어? 대사 추가됐네 진짜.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그러니까 원래 scouting이라고 보시면 돼. Scouting이 터졌는데 그냥 첫 방에 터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한 칸 터질 때도 있고 두 칸 터질 때도 있고 저 확률에 따라서 늘어난 건지 모르겠는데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미쳤네.
Decimated.
다행히도 시체가 생겼고 다치 좋고요. Heal, stun, heal. 이왕이면 다치 heal. 기절 한번 노려주고 다치 올리고. 안 됐죠? 칸 앞으로 가지고 다시 런지 쓸 수 있게. 반격 안 되죠. 데미지 안 들어가니까. 질병 상관없어요. 가서 지우면 돼. 딜, 다치, 기절. 좋아요. 21딜. 쏘거나 찌르거나. 크리? 맥댐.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아, 빨리 상인 좀. 또 마차 터진 거 아니야? 30명을 늘렸다고. 30명이면 충분히 마차 안에 다 타지 않을까? 근데 생각해보면 마차 참고로 처음 타고 왔을 땐 디스마스랑 레이날드 둘이만 타고 왔죠. 그 다음 주인공이랑 그냥 마부랑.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자리 바꿀걸. 실수했다. 실수예요. 얘 바로 못 잡죠. 다치 좋고요. 못 잡았죠. 런지를 쓰는 게 낫겠. 반격. 딱. 이런 경우가 생겨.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어이씨. 한 방에 못 잡은 애들을 반격으로도 처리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조져, 조져, 조져. 물론 저런 경우가 안 나온 게 제일 좋지만.
Monstrous size has no intrinsic merit, unless inordinate exsanguination be considered a virtue.
밥 줘. 저기 세 마리만 나오겠지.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기절. 얘도 한 방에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아까 기벽이 데미지는 안 떨어지지. 그럼 상관없어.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도구리야 뭐 항상 셌죠. 반격 한번 노려봅시다. 안 되면 그냥 가봐.
Continue the onslaught.
스트레스에서 안 할게요. 그냥 빨리빨리 도운 걸 목적으로 할게요.
Destroy them all.
삽 왜 이렇게 많이 드니? 삽 많이 먹었구나.
Such blockages are unsurprising. These tunnels predate even the earliest settlers.
뭔가 대사가 추가된 것 같죠. 뭐란 건지 모르겠지만. Surprise. 21딜. 얘가 문제. 얘 잡자. 못 잡지. 볼샷이나 쓸 거.
Their formation is broken.
죽어.
Maintain the offensive.
도굴 강도는 여전히 괜찮네요. 물론 이렇게 질병 걸리면 답이 없지만. 기절? 상관없어요. 기절 걸려도.
얘를 못 잡잖아. 크리? 안 터져. 또 쏴. 또 질병 걸려. 잘 터질 때 엄청 잘 터지죠, 질병이.
Impressive.
뒤져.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기절 한 번 더. 안 되죠. 이렇게 된 거, 힐해주고, 스트레스 해소 좀 해주고.
The night, the promise of safety.
어차피 다음 턴 우리가 먼저 잡는단 말이야. 스피드 높아서. 붕대도 써주고. 붕대 가져왔지? 좀 천천히 가고 기절 넣은 것도 방법이었는데 턴을 누가 먼저 잡게 될지 몰라서 이렇게 한 거고.
Be wary.
끝났죠. 그냥 갑시다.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Some experiments should have never happened.
전용 아이템 하나 먹었고.
You are doing just work ending them.
중요한 건 아이템이 아니야 지금. Precise killer 돌아갔네. 에헤이.
The degeneracy of the hamlet is nothing, I fear, when compared to the condition of surrounding acres.
아, 안 터진다. 많이 나왔죠. 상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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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동품 수집가는? 어디 갔지? 없다고? 30명을 늘렸는데 그 말이 된다고 생각해? 7, 14, 21, 22, 23, 24, 25, 26, 27, 28, 29. 이게 정말 게임인가? 곰곰이 생각해봅시다. 이게 게임인지. 이게 정말 게임인가? Max HP 25%. 다 삽시다 그냥. 네, heal은 확실히 있네요. 근데 heal 증가가 50% 이렇기 때문에 예상을 하건대 heal 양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언제까지나 예상이고 추측일 뿐입니다. 많이 주네, 5개면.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원래 long은 몇 개야? 왜 9개밖에 안 줘, long? 또 개수가 바뀌었나? 원래 쇼 3개밖에 안 줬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이거 5개면 많이 준 것 같기도 하고.
아, 빠르게 빠르게 돕시다. 아이씨. 에이, 너무나 열받는 거. 응. 장난한 것도 아니고 <laughs> 나오질 않아. 똑같은 그걸로 둘 거예요, 계속. <laughs> 이 파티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빠르게 빠르게 굴릴 수 있기 때문에. 니가 가라. 니가 가. 딴 애가 가. 에이, 좀 구린 애가 가. 구린 애가 가서 특성 좀 갈겨. 너무나 열받는 거. 바꾸세요. 저거 전에 말씀드렸는데 그거 잠시 말씀드릴게요. 막사 막사 막사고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어? 응, 아유, 아유, 고마워요. 예. 아이템은 그냥 생각 안 하고 가겠습니다. 원래 가던 대로. 썬링 썬링 썬링. 너는 힐템 하나 해. 지도 넣고 힐템. 똑같이 갈게요. 생각을 하지 맙시다. 답은 썬링이다. 그냥 이 게임은 썬링으로 시작해서 썬링으로 끝나고 또 뭐가 있지?
The fiends must be driven back.
Scouting.
And what better place to begin than the seat upon an open mine?
그냥 목표를 향해서 계속 달릴게. 뒤져. Surprise 걸리고 크리 한 방 맞고 생각하자 우선. 크리 안 나도 뭐.
Eradicated.
뒤져 뒤져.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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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안 먹어 안 먹어. 상자 안 먹어. 그런 잔인한 짓을 어떻게 합니까? 예. 갓 태어난 이제 사회초년생 인턴들에게 그런 잔인한 짓을 어떻게 합니까? 저희는 임원급이 움직입니다. 예. 죽어 죽어 너.
Annihilated.
새 영지. 안 파요 안 파. 새 영지는 나중에 좀 익숙해지면 하려고. 이렇게 하죠. 크리 좋고요.
Devastating blow.
이러면 좀 그게 영수증이 그리워져. 하지만 영수증을 안 들고 왔죠. 스트레스 데미지야 뭐 어쨌든 얘가 스피드 7이지. 10이고. 얘 이미 행동했지. 그럼 얘 잡으면 돼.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피해봐. 응. 아유, 그래가지고 월급 받아 먹었어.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 썬링이야. 썬링 대체할 만한 다른 템이 없을까? 이러고 보면은 결국 썬링이더라고. <laughs> 아님 문링. <laughs> 그걸 불 꺼놓고 도세요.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지금은 스트레스 일 한번 해도 되고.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이럴 땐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이러고 내가 항상 막탄 크리지만 이러고 다른 애가 마무리를 해줄 수 있는 게 정말 좋아. 그러니까 부족한 딜을 채워줄 수 있는 거예요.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한 대 맞고.
They can be beaten.
얼마나 좋아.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대사 진짜 추가됐네. 아닌가? 너 왜 글로 가 있니? 됐어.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대사 추가됐네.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자막을 킬까 그냥? 귀찮죠? 응, 얘가 먼저 잡네. <laughs> 얘 잡아보자. 크리만 잘 띄우면 돼. 29질? 안 돼. 망했어. 되네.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기절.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뭐 뭔가 6353. <laughs> 원수의 탐. <laughs> 언어가 6등급이니까 너 힘들겠다. 화이팅. 날러프예요. 뭐 외국인 괴물들도 엄청 많더만. NG 플러스 도치리스 하는 사람도 있고. 미친 사람들. 아, 취소돼. 응, 잘가. 잘가.
Unnerved, unbalanced,
개놈 새끼. 마지막까지. 직급 보소. 9, 7, 11.
decimated.
야. 짧으면서도 뭔가 강력한 한마디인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밥 먹어, 밥. 이거 그냥 열어, 열어, 열어. 비밀방 없어, 어차피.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이제 밥 그만 처먹어.
얘 돌로 왔지. 식사하러 온 거 아니다. 아이언 메이든? 허브 허브 써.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밟어 밟어 밟어. 안 밟네. Scouting 안 떴죠. 떴다. 떴는데 내가 너무 일찍 왔다. 죽어.
Obliterated.
안 죽어. 한 대 맞아 그럼. 안 맞네. 죽어.
Destroyed.
Surprise 떴나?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얘부터. 안 된다. 실수했다. <laughs> 이거 완전 실수다. 아니다. 이러면 설계다. 오케이. 크리 맞으면 설계 아니다. 아니야, 됐어. 응. 이러면 나가린데.
Monstrous size has no intrinsic merit, unless inordinate exsanguination be considered a virtue.
왜 굳이 기절을 날렸지? Heal 한 번 더 하려고? 뒤져, 뒤져.
Continue the onslaught.
<laughs> 너프가 아니라 영구 퇴출.
All.
이러면 그냥 앞으로 가는 게 낫었죠. 어차피 한 방에 안 죽을 거면 부가적으로 반격을 묻히는 게 더 나았지. 어차피 얘는 이 광역 공격을 하고. 실수해요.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뒤져.
Seize this momentum.
끝났어? 가, 가, 가.
Push on to the task's end. Room by room, hall by hall, we reclaim what is ours.
휙 들어. 지워, 다 지워.
In time, you will know the tragic extent of my failings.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4명 다 왔다. 녹화 끊고.